음, 아 미안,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아,
야, 이번엔 진짜 취한 것 같은데 초코에몽 사러 갈래?
초코에몽 사러 갈래? 그럼 적당히 달달한 초코에몽 사러 갈래?
저기 철수야, 나 너 별로 안 좋아해. 너 맨날 나보고 초코에몽 사러 가자고 개수작 부리는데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준 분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와, 맛없을 수가 없는 음식인데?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정잉 생일 축하합니다. 우! 자, 그러면은 뭐 짠할까요? 한 잔? 한 잔 깝시다. 다들 술 준비해놨죠? 깔끔하게. 자, 자, 원래 첫 잔은 원샷인 거 알지?
요즘 소주 끝까지 꽉꽉 들어차 있네. 진짜 혜자다.
건배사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제 생일이라기보다는 올 한 해 고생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한잔하는 자리 너무 값진 자리인 것 같고요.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아직 잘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들과 이런 값진 시간 가져서 너무너무 좋고 제 생일을 마치 본인의 생일처럼 축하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 모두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뭐 우정잉 오늘 생일이라서 돈에 많이 받아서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저에게 가장 큰 재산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돈보다도 소중한 가치가 아닌가, 우리의 이 관계가. 자, 건배. 아, 으, 자, 빨리빨리 자, 한 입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아, 근데 술 왜 이렇게 오랜만에 먹으니까 안 받지? 벌써 취하는 것 같아. 한 잔 더 받겠습니다. 한 잔 주세요. 네,
술이 풀이네. 무한소리야.
감사합니다.
야, 은근 맛있다고 해야지.
음, 은근 먹을만해. 나 곱돌탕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
근데 이제 나
근데 닭도리탕은 국물 무조건 먹는데 이거는 좀 너무 기름기 많아, 대창 때문에. 그래서 국물은 그닥 안 땡기는 게 생겼네. 음. 음. 난 대창 딱 씹었을 때 있잖아요. 그 기름 맛이 탁 터지는데 불쾌하지 않고 그 고소한 덩어리 덩어리 진 그 지방들이 막, 막 이렇게 이렇게 씹히면서 먹었을 때 고소한 맛이 나. 근데 그거를 이 얼큰한 국물 같은 게 밸런스를 싹 맞춰주면서 대창이 진짜 최고야. 너무 맛있어. 어떡해? 왜 안 좋은 걸 좋게 설계가 됐을까? 애초에 뇌가 그렇게 설계가 돼야지.
알아서 뇌가 조절하면 되잖아. 네가 다 할 수 있잖아. 호르몬 조절하면 헛것도 보이고 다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는데? 뇌 잘못이죠. 다이어트 하기 싫을 때 입맛 없게 호르몬 분비해가지고 다이어트 하게 하면 되고 이렇게 분비만 하면 되잖아 솔직히. 아, 할 수 있으면서 게으름 피우는 거 아니야. 응? 왜 이놈. 방금 그 말 듣고 건방진 뇌 몇 대 치고 음 잘했다. 이 새끼 지가 본체인 줄 알아. 혼내줘야 돼. 빡빡빡빡. 좀 기강을 잡아야 돼. 누가 이 몸의 진짜 주인인지 보여줘. 맞다 맞다. 아유, 안 취했어야지. 두 잔은 기별도 안 가. 진짜 미안한데. 두 잔 마신 걸로는 느낌도 안 오고 간에서도 더 줘봐. 뭐함? 지금? 오늘 좀 재밌게 놀겠네. 어, 보내봐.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수준이에요. 한 잔 더 주세요. 어? 표면장력. 어?
이젠 소주병을 들지도 않네.
어. 술 마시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저랑 똑같이 마셔야 돼요. 와, 개치사하네. 나는 술 마시는데 본인들은 마시지도 않고 나보고 뭐 취했니 어쨌니 이랬, 이랬던 거임 지금?
특히 오십 시간 방송할 때도 타이머 사 배속으로 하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럼 파렴치한이 어딨어요? 상대성 이론 모르세요? 아, 망했네. 아, 여러분들.
난 하나도 안 체다. 너 좀 취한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사러 갈래?
음, 아, 미안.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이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응? 왜? 이건 실수로 말했어. <laughs> 아, 아, 때리지 마. 그게 웃기네. 음, 여러분들. 저는 그래요. 솔직히 뭐 얼마 전에도 오 주년이기도 했고 그래서 뭐 얘기를 많이 했지만 여러분들이 상당히 제가 뭐 물론 방송에서야 어쩔 수 없이 화내는 척하고 티격태격하는 척하고 이렇게 하지만 어디까지나 친구로서 이렇게 편하게 그래서 그렇게 한 거고 또 한편으로는 뭔가 얻어갈 수도 있었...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 술 한 잔만 주실 수 있을까요? 술게임에서 져서요.
야, 니가 줘라. 나 니가 줘. 얘 남자친구 없어요. <laughs> 아하, 아하, 빨리 빨리 줘. 기다리자. 어, 뭐야 둘이. 야, 진짜 마음에 들어서인가? 아, 맞지? 근데 약간 좋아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음, 네 남친.
이유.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별로였어 키키윽.
<laughs>
야 저기 뒤에 다시 가보자.
님 오늘 아프다면서 술 먹방 왜 해요? 제가 아픈 거보다 더 소중한 게 여러분과의 약속.
여러분 중에 단 한 사람.
아, 피곤해서 그런지 술이 좀 안 받는다.
술 취한 우정잉님. 오늘은 한쪽 눈 감고 볼빵빵하게 한숨 안 쉬네요.
제가 그 맨날 하지는 않... 그게 아직 그렇게까지 취하진 않았어.
감동이야.
살짝 알, 알딸딸한 정도?
야, 이번엔 진짜 취한 것 같은데 초코에몽 사러 갈래?
아니 괜찮아. 나 초코에몽 괜찮아.
손님, 저희가 열한 시 마감인데요. 주문 마감은 열 시라서 혹시 추가로 주문하실 것 있으신가요?
아, 아 그럼 메뉴판 좀 주실래요? 감사합니다.
얘 지금 뭐함?
뭐 없어? 하나 시켜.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으며 나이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몇 살이세요 물결표.
애가 둘 있어가지고. <laughs> 가세요. 야, 닌 셋이라고 해. 다음에 오면.
일가 주세요.
넌 셋, 난 둘.
남아 이대로 취하시면 아니 됩니다.
넌 셋 쌍둥이. 어.
손님 저쪽 신사분이 시켜달랍니다.
에?
니 때문에 사람 기 꼬인다. 그니까 내가 얘 빼고 오자 했다 이가.
아니다, 니 때문이다, 아이가. 아, 진짜. 아니, 내가 오늘 뭐 화장도 제대로 안 했는데. 니 오늘 화장 왜 이렇게 이쁘겠는데.
생일 초 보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상이 되게 좋으셔서.
잠깐만요. 생일 클럽 미 믹스 아니네.
아니네.
아, 아, 괜, 괜찮아요.
막내.
아니야, 괜찮아. 생일 아니에요. 아.
트윗 받았길래 춘해로 왔어. 취한 것 같은데 초코에몽 사러 갈래?
여러분들, 자, 도리탕 먹어봤는데 막 많이 먹을 건 아닌 것 같아요.
있는데 혹시 다 드셨음?
왜냐하면 이런 이유가 좀 빨리 질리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그냥 내가 특히 더 그래요. 지금 배가 부른 건지 물린 건지 구분이 안 돼. 반병 먹고 취했냐고요? <laughs> 술 안 마셨는데요, 저? 아 제가 술 마시는 줄 알았구나. 어쩐지 채팅에서 누가 막 아 우정잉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약 드시는데 술 마시는 거 괜찮으세요? 막 이러면서.
아, 술을 안 먹었어? 그럼 둘이 더 마시러 갈래?
미친놈 아니야. 오늘 진짜 생일인가요? 아니요. 생일도 거짓말. <laughs> 디저트는 건조 마시멜로. 시리얼에 들어있는 마시멜로처럼 생겼어요. 원래 시리얼에 든 것도 약간 이거 바삭바삭하잖아. 너무 달다. 그만 먹을래.
그럼 적당히 달달한 초코에몽 사러 갈래?
저기 철수야, 나 너 별로 안 좋아해. 너 맨날 나보고 초코에몽 사러 가자고 개수작 부리는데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 초코에몽 사러 가자고 그만 좀 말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저번에 조별과제 할 때 우연히 우리 둘이 남아서 조별과제 하고 카페 간 거 그냥 나는 너 조별과제 조원으로서 생각한 거지 널 좋아해서 뭐 그런 거 절대 아니니까 오해 말았으면 좋겠어. 그때부터 너가 좀 이상해지더라고. 너무 선 안 넘었으면 좋겠어. 그냥 우리 동기로 친하게 지내자.
조닐라게 사랑했다, 시발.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안 볼 거야? 아.